자, 금리 인상 동결이 유월 달에 에, 시사가, 아, 동결 시사가 아, 높은 관계로 어, 지수 상승의 에, 에, 이유가 됐고요. 어, 악재는 실업 청구건이, 에, 실업 보험 청구건이 에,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후 최대로 많이 늘어났네요. 이십육만 천 명으로 어, 그 부분이 좀 시장에서는 좀 악재로 나왔고요. 자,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 원으로 어, 예, 조금 소폭 떨어졌고요. 이제 더 내려오겠죠. 자, 비트코인은 현재 삼천오백만 원 거래되고 있고요. 아, 아, 유로존, 어, 지금 아침에 내가 문자 보낸 거는 여러분들 방송에서는 얘기 안 할게요. 어, 지금, 음, 현재에서는 얘기 안 하고요. 아침 뉴스에서 안 꺼낼게요. 유로존 일 분기 지디피가 아, 영 점 일 마이너스로 나왔고요. 경기 침체가 다가오고 있다는, 어, 안 좋은 뉴스가 좀 나왔고요. 투자의 귀재라는 레이 달리오라는 애가, 아, 난 못 들어보냈는데 미국의 대규모 부채 위기가 시작 단계다, 이렇게 악재 뉴스를 꺼냈고요. 모건 스탠리에서 유럽 중앙은행이 유월과 칠월 사이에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 후, 어, 인, 인상을 이제 중단할 거다. 금리 인상 부분을 마무리 질 것이다. 이렇게, 에, 모건 스탠리에서 예상을 했고요. 어, 테슬라에서, 어, 스페인의 공장을, 에, 에, 건설 투자를 논의 중이자, 논의 중이라고, 어, 발표를 했는데 약 육조 원 규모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지금 테슬라에서 그 트럭, 어, 주문받은 게, 어, 백오십만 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연간 생산이 삼십몇만 대 지금 올 구월부터, 어, 테슬라에서, 어, 생산을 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어, 홍콩에서, 어, 일본 오염수가 발생 시, 예, 일본의, 에, 에, 수산물을 수입을 중단하겠다고, 어, 홍콩에서 발표를 했고요. 인도네시아에서 툭하면은 뭐 중단한다 중단한다, 이번에는, 어, 이 알루미늄 원료에 들어가는 보크사이트 수출을 금지하겠다, 이렇게, 에, 또 얘기를 나왔고요. 어, 글로벌 수소시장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국내로 돌아와서 이천오십 년까지 약 십이조, 어, 십이조, 어, 십이, 십이 달러예요. 십이, 십이조 달러예요. 어, 규모가 된다는, 음, 지금, 음, 발표를 했고요. 어, 십이조 달러예요. 내가 글을 잘못 쓴 것 같네. 십이억 달러가 아니고 십이조 달러 같은데. 아, 국내에서는 약 오십조 원을 이천오십 년까지 수소, 어, 경제 쪽으로 투자를 하겠다고 국내에서는 발표를 했고요. 아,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반도체 에, 에, 부분에 대해서, 어, 발언을 했는데, 어, 예, 반도체의 모든 규제는 없애겠다. 아, 뭐, 어, 어디를 막론하고 반도체 에, 생산하는 데나, 아, 반도체 에, 부분에 대해서 어, 인허가 부분이나 모든 국내 부분인지 해외까지 포함되는 건지, 어, 장애되는 모든 규제는, 어, 다 없애겠다. 아, 어, 이 수출 미국에서 압박하는 것도, 어, 어, 말을 안 듣겠다는 뜻으로 지금 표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반도체 시장을 활성화시키는데, 어, 윤석열 대통령이, 어, 지금 손발을 걷은 느낌이 들어요. 자, 여야 통해서 일본 오염수, 어, 검증 특위를 구성하겠다를 발표를 했고요. 두산 로보틱스가 오늘 예비심사 신청을 해서, 어, 상장 금액은 한 일조 원 정도 될 금액으로 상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조만간에 에, 두산 로보틱스 자, 자회사죠, 두산의 아, 회사가 상장을 할 것 같다. 아, 이런, 음, 뉴스가 있고요. 어, 비티에스, 하이브 그룹의 비티에스에서 오늘 신곡을 발표를 한다고 그러네요. 어, 그래서 시간외에는 제약바이오, 수산, 천일염, 태양광, 아, 알루미늄, 반도체, 전기차, 아, 충전, 이차전지가 개별로 조금 움직임이 나올 것 같고요. 어, 에이아이 로봇, 금융, 엔터, 어, 중국 reopening, 수소, 어, 관련주들이 오늘 또, 어, 움직임이 이, 나오지 않을까. 아, 오늘 수소가 조금 움직이지 않으면 며칠 있다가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어, 항상 정부에서 요새는 나오면 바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하루나 이, 삼 일 쉬었다가 움직이는 테마들이 정부 발표 이후에 나오는 경우가, 아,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요. 뭐 한 일주일 있다가 움직이는 경우도 있고, 어쨌든 수소 관련주들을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안 봐야 된다. 이제 또, 어, 그쪽을 또 센터를 봐야 된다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의 시장 뉴스는 그렇고요, 여러분들.